근데 복귀를 하다 보니까 재미있는 게 하나 나왔어요. 일요일날 마지막 경주 1착 마필이 문세영 기수의 금빛마고요. 2착 마필이 이동화 기수의 스칼렛. 네, 두 마필이 1착, 2착을 차지했어요. 저배당으로 정리가 됐죠. 최종 마권은 저배당이었어요. 5점 몇 배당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배당의 문제가 아니라 이 제재 내역 중에 재밌는 기록이 떴습니다. 금빛마에 기승했던 문세영 기수, 후검량에서 전 검량 대비해서 후검량 차이가 500g이 난대. 무슨 얘기냐면 기수들이 이제 말을 탈 때 말을 타기 직전에 검량을 하죠. 부담 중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부담 중량의 부중을 달고 지금 경주에 임하느냐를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나는 53kg니까 내가 알아서 53kg 맞춰서 탈게 이러진 않잖아. 쉽게 얘기를 해서 권투 시합하기 전에 그 전에 계체량 재는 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 근데 이거는 경주 직전 들어가기 전에 바로 체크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경주 전엔 이 마필이 정확하게 52kg예요. 경주 전엔 52kg로 선 검량을 끝났어. 근데 경주가 끝나고 다시 체크를 해보니까 500g이 늘었네? 분명히 경주 시작하기 전에 들어갈 때는 52kg였어요. 중량이. 다 들고, 싹 다 들고 52kg. 근데 경주 끝나고 다시 쟀더니 52.5kg가 된 거예요. 보통 경주를 뛰고 나면은 많게는 한 300g에서 150g씩 체중이 빠진다고 합니다. 기수들이. 그래서 보통 마필들 선검량하고 나서 끝나고 재개되면 빠진대요. 무조건. 근데 어쨌든 경주를 뛰다 보면 모래도 묻고 모두 하고 모두 뭐 이렇게 더덕더덕 하다 보니까 거의 비슷하게 맞춰진다고 합니다. 근데 대체로 보면은 150에서 200에서 300 정도 빠지는 게 정상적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후검량에서 500g이 늘었어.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많이 많이 이상하잖아. 아니 빠지는 게 정상적인데 얘는 후검량에서 오히려 그램수가 늘었어. 자, 이게 지금 금빛마가 입상을 했기에 망정이지. 만약에 이 마필이 입상을 못했다. 인기순위 1위 팔리고 5착, 6착을 됐어. 근데 후검량에서 500g이 늘어난 게 확인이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형님들이 이 마권을 샀어. 샀는데 얘가 500g이 늘었대. 근데 5착, 6착을 됐어. 그러면 당연히 이상스럽게 볼 거 아니야. 야, 너 어차피 스타트 들어갈 때 52kg였는데 왜 끝나고 나와서 후검량 할 때 52.5kg야. 너 그래서 부러진 거잖아. 너 장난친 거 아니야? 뭐 하나 들고 들어간 거 아니야? 도똥이 하나 들고 들어간 거 아니야? 이 생각 안 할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제가 꽤 오래전 일로 기억하는데 2018년도인가 2017년도에 경주가 끝나고 나서 1경주를 기억을 합니다. 끝났는데 1착했던 마필인가 2착했던 마필이 후검량 때 2kg가 빠졌어. 그것 때문에 착순을 바꾸는 상황이 생겼어요. 착순을 바꿨는지 어떻게 그대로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때 난리가 났습니다.
경주로에 막 난입하고 막 난리가 났어. 그래서 경주를 두 개인가 세 개를 취소시켜 버렸어요. 결국은 어떻게 결정이 됐냐? 1착부터 3착까지 모든 마필들의 마권을 싹 다 물어줬어, 마사회에서. 처음 있는 일이었죠. 그만큼 이 후검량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근데 스타트할 때 52kg였는데 끝나고 나서 다시 재보니까 52.5kg가 됐어. 자, 52.5kg, 52kg. 별거 아닌 것 같죠? 별게 아니면은 왜 핸드키퍼라든가 별정을 통해서 굳이 52, 53, 54 안 나누고 500g씩 자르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만큼 경주를 통해서 이 부담 중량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중량차를 굉장히 예민하게 보는 거예요. 근데 얘는 도로 늘었어. 근데 다행히 입상을 했기 때문에 별 말이 없어. 근데 한 번은 체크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결국은 최종 제재 내역은 10만 원. 그러면 이 얘기는 다시 되짚어 생각해보면 내가 선검량 때 들어갔는데 부담 중량이 55kg야. 55kg야. 약간 좀 무거워, 말이 좀. 아, 이거 좀 말이 좀 무거운데? 뭐 하나 던졌어. 납땡이 하나 던지고 뭐 하나 던졌어. 아, 이거 던졌다고 해서 뭐 벌금 10만원 받고 말지 뭐. 10만원 벌금 물고 나는 이걸로 500g 낮아진 걸로 우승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렇잖아요. 되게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일인 것 마냥 500g이 분명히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벌금 10만 원으로 끝났다. 그리고 아무도 이것에 대해서 의의를 제지하지 않는다. 난 이게 너무 웃기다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검량 시에 비해서 후검량 때는 기수들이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많게는 300g까지 빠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빠지는 게 정상이죠, 원래는. 근데 500g이 늘었어? 500g이 작은 그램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그냥 단순히 아, 너 500g 늘었네? 벌금 10만 원 내. 이걸로 끝난다? 제가 한국 마사회에서 가장 해야 될 두 가지를 얘기했죠. 첫째, 공정성. 두 번째, 일관성이에요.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 조단위의 매출을 가지고 있는 마사회에서 이 기본적인 것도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 시행처로서 자격이 없는 거죠, 당연히 이거는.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문제를 더 공론화시키고 더 키울 생각은 없어요, 솔직히. 근데 너무 웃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지나간다? 그러면 기수들이 아, 달랑 뭐 500g 차이 정도는 내가 뭐 벌금 10만 원 내고 조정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안 좋은 시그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당연히 형님들께서, 그리고 내가 예상을 할 때 얘는 52kg니까 이 정도의 경주력을 보여줄 거야. 52.5kg니까 이만큼의 경주력을 보여줄 거야. 53kg니까 이만큼의 경주력을 보여줄 거야. 이거를 예측하고서 예상을 하는데 후검량에서 1, 2g 차이도 아니고 500g 이상 차이가 나는데 이걸 단순히 벌금 10만 원으로 뭉갠다? 이게 과연 맞는 행정인지, 이게 과연 맞는 행정인지. 만약에 마사회 관계자분께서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꼭 제가 질문을 하고 싶네요. 이게 과연 맞는 얘기인지에 대해서 저는 꼭 한번 질문을 하고 싶어요.